NAZARENE, Hey, NAZARENE, ooh, NAZARENE.
예!
예.
NAZARENE! NAZARENE!
본격적인 컨텐츠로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We are NAZARENE.
Yes, right. 뭐 이런 거 없는데.
아직 없어요.
<laughs> 아니었어. 언젠가 만들 거야. <laughs>
NAZARENE, NAZARENE. 오늘은 왜 이 카메라를 또 켜게 됐죠?
마이크를 질렀어요, 하나.
네.
몇 분 전에 도착을 했죠.
그렇죠. 사실 사이트에도 계속 업로드가 되고 있고 인스타에도 계속 업로드가 되고 있지만 저희는 계속 발전하고 또 새로운 장비들을 계속 투입을 시킴으로써 점점 이제 level up 하고 있습니다.
That's right. Right.
오늘 이렇게 level up 한 게 또 왔는데 개봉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거죠?
<laughs> 일단은 AKG사의 C414라는 컨덴서 마이크를 질렀습니다.
What?
<laughs> 왜 이걸 질렀냐? 우리는 그 이제 노이만 TLM 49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이걸 지른 이유가 있어요. 이제 요즘에 이제 NAZARENE 하면 또 이제 장르가 힙합이 아닙니까? 힙합. 근데 이제 딩고 프리스타일이나 이런 그 다양한 힙합 그런 아티스트들이 애용하는 그 마이크가 이제 C414고, C414 특유의 그 따뜻한 음색을 내는 그 사운드가 있어가지고 노이만 49랑 다른 색깔을 얻기 위해서 이 마이크를 질렀고요. 이제 앞으로 나자린에 오시면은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어요.
아,
노이만의 그 약간 차가운 완전 정교한 음색이냐, 아니면 이 C414의 그 뜨끈뜨끈한 음색이냐.
와서 고르는 재미가 있겠네요.
That's right.
그리고 내 목소리가 이제 두 가지 타입으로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거니까 아주 기대가 되는데 한번 언박싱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! 진짜 완전 따끈따끈해 지금.
빠라바바바.
뽁뽁이는 그냥 막 뜯어줘야 돼. 와, 이 박스가 엄청 정교하다.
어우야. 거의 007 박스인데?
와, 정품 보증서.
우리는 정품만 사용합니다.
어디든 정품을 사용하겠지만
그쵸? <laughs> 이게 정품이 아닐 이유가 없죠?
이게 C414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. 보시면은 일단 마이크를 꺼내면서 Yeah, C414.
C414.
That's right. 와, 진짜 007 박스처럼 이렇게 휴대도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들어있네요. 네. 이거는 좀 바뀌어야 될 것 같고.
와, 고퀄. 와.
AKG.
AKG. 무거워. 무거워, 무거워.
<laughs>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007 박스를.
살짝 우리만 먼저, 우리만 먼저. 와!
하나도 안 보여.
아무도 안 보여, 아무도 안 보여. 아무도 안 보여.
<laughs> 자, 제대로 열어서.
예!
와.
와, 대박이다. 이거 이렇게도 만들어. 이렇게 돼 있는 건 처음 봤어. 뭐야? 팝 필터도 주네?
아.
와.
이게 C414가 XLS가 있고 XL2?
이제 보시면은 은색이 있어요. 은색이 있고 골드색이 있는데 저희가 지른 거는 어떤 것이냐, 사실 은색보다 이게 더 비싸고 더 좋은 거예요.
와.
어이, 만져봐, 이거 만져봐. <laughs> 이것도 달라. 쇼크 마운트랑 마이크 덮개까지. 그 C414가 이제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그 딩고프리스타일 같은 데서 보면 스튜디오가 좀 방음이 잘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거기서도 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마이크가 수음이 되는 방향을 골라줄 수가 있어요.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잡아줄 것이냐.
진짜 스마트하게 만들었네.
그냥 평소에 이걸 끼고 바로 쓸 때는 수음이 아마 양쪽으로 다 골고루 이렇게 퍼지게 수음이 될 거예요. 눌러서 이제 이 그림에 표시되어 있는 게 이제 누를 때마다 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단일 지향성.
소리를 양방으로 받냐 단일 지향성으로 받냐에 따라 그 소리가 달라질 수가 확실히.
그쵸, 달라질 수 있죠. 근데 이제 뭐 악기를 연주할 때나 그럴 때는 이제 딱 설치해 두고 전체적으로 둘러서 이렇게 연주해버리면 다 수음이 되는 거고. 근데 이제 방음이 잘 안 되는, 예를 들어 이곳에서 우리가 촬영을 할 때에도 단일 지향성으로 딱 해버리면은 이제 앞쪽에서 들어오는 소리만 수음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.
라이브와 녹음용으로 아주 적합한 다재다능한 친구네요.
아주
일석이조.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, 한 번의 구매로 두 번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.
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팝 필터도 이게 따로 사면은 진짜 몇만 원 주고 사야 되는 건데 이게 팝 필터도 그냥 준 게 아닐 거란 말이야. 되게 좋은 거일 거란 말이야.
오,
Pop filter unboxing 더 오래 걸려.
시작됐다.
빨리 갖게 해야 돼 이거. <laughs>
오,
AKG Made in Germany 라이브 촬영할 때는 이거 써도 돼 있어요.
네.
오, 이거 보면은 이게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?
오,
근데 이게 뒤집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.
진짜, 우와, 글씨가 원래 여기는 안 보여. 우와!
위에 하나도 안 보이는데 촬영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, 이제 앞에 보는 사람은 이게 어디 제품인지 딱 바로 보이는.
우와, 짱이다.
이게 팝 필터가 우리가 저 로데에서 NT1A를 제가 옛날에 그 홈스튜디오에서 썼었는데 그거 할 때도 이제 로데에서 팝 필터를 줬었어요. 근데 이제 안쪽에 이제 본 녹음에는 우리는 이제 금속 팝 필터를 쓰고 있는데 이것도 사람마다 좀 취향이 다르긴 한데,
이것도 로데도 사실 되게 고퀄이에요.
아, 로데도 고퀄이에요.
나쁘지 않아요.
로데도 굉장히 이제 이걸로 해서 다음부터 이제 NAZARENE 라이브나 라이브 컨텐츠는 물론이고 힙합 녹음, 랩 녹음하실 때도 이 마이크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녹음뿐만 아니라 이제 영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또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굉장히 많아요. 우리 점점 발전하고 있는 나자린이니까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
Yeah.
<laughs> 오늘 이렇게 C414 XLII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.
Unboxing. Unboxing 겸 수다.
네, 수다.
<laughs> 왜 C414냐? 여기까지.
C414.
With NAZARENE.
Support.
Yeah!
Nazarene, Nazarene.